여러분, 저 지금 그것도 맞는데 지금 엘에이 한복판에서
늦었어요. 갑자기 필 받아서 댄스 수업 들으러 가요. 너무 긴장돼. 심장 뛰어.
플레이그라운드라는 엘에이에서 아주 유명한 댄스 스튜디오고요. 내부도 정말 넓고 쾌적하죠. 사실 다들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고 수업도 되게 편안한 분위기여서 그렇게 쫄 필요도 없었는데 왜 이렇게 긴장했는지 모르겠네.
저참이 젖어졌어요. 제가.
여러분, 그럼 제가 춘 거 한번 봐보실래요? <laughs> 어때요, 여러분? 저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? 왜냐면 짜증끼기 때문이에요.
Oh my God, what is that? Oh my God. What is that?
항상 변명을 하면서 안 하는 게 있거든요. 바로 복습이에요. 집에 가서 복습을 할 거예요. 다행히 가로등도 많고 늦게까지 하는 가게들이 많아서
숙소 위치를 아주 잘 잡았다.
여기가 유일하게 어두운 길이거든요. 여기서 십 초만 걸어가면 우리 집인데 좀 무서우니까
뛸게요. 무서워.
집에 무사히 도착했고요. 아, 힘들어. 여러분, 반회잇 했는데 못하겠어요. 아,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 내일 일어나서 연습 마저 할게요.